자, 이번에는 여러 가지 방정식 단원으로 넘어왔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제목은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 풀이. 자, 이제 2차 방정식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3차, 4차 방정식. 자, 고등 과정에서는 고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차 방정식하고 4차 방정식을 일반적으로 풀이하는 요령을 배울 거예요. 자, 당연히 자, fx가 3차식으로 표현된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이런 거를 3차 방정식이라고 할 거고, 당연히 인수분해가 되는 식은 인수분해 할 거고, 인수분해 공식이 어려운 경우에는 인수정리라는 걸 이용할 거야. 인수정리. 알겠지? 자, 인수정리 뭐야? x에다 뭐 넣어서 빵 되게끔 하는, 그치? 그 숫자를 빨리 알아내서 조립제법을 활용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식이지, 이런 식. x-알파, x-베타, x- 감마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면 똑같아. 답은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 또는 x는 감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방정식이 3차 방정식이에요. 자, 어렵지 않아. 우리 앞단원에서 인수분해 때 충분히 연습했던 게 이제 등호와 0이 붙어서 방정식으로 변했을 뿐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알겠지? 자, 문제 보자. 자, 3차 방정식 요거의 세 실근 중 가장 큰 근과 가장 작은 근의 곱을 구하여라. 다 구하란 얘기야. 그치? 자, 보니까 공식은 아니야. 자, 인수정리를 활용을 할 거야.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이제 조립제법이라고 기억하면 되지. 자, 3, 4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그냥 기본적인 풀이는 조립제법. 알겠지? 자, 3차항의 계수 1, 2차항의 계수 마2, 1차항의 계수 마9, 상수항 18. 자, 니은자. 자, 조립제법 다 기억나죠? 자, 뭐 넣어야 빵 되는지를 항상 빨리 생각해야 돼. 자, 당연히 1은 아니지. 이게 합해서 0은 아니니까. 그래서 2나 마이 뭐 요 정도 넣을 것 같은데 2를 한번 딱 넣어보는 거예요. 자, 1 뚝 떨어지고 1은 2 더하면 빵, 2빵은 빵 더하면 마구. 자, 곱해주면 마 18. 그래서 나머지가 빵 됐으니까 제대로 한 거야. 그치? 자, 요 녀석이 나누는 수였고 요 녀석이 몫이었잖아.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 거야? 2라고 쓴 건 x-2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고, 자, 여기 있는 게 상수항 1차항, 2차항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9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우변이 0이니까 는 빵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알겠지? 근데 아직 안 된 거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합차 공식이잖아. 자, 마무리. x-2. 자, 남은 건 x 플러스 3, x-3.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답도 깔끔하게 써주면 이 3차 방정식에는 x값이 2 또는 x값이 마3 또는 x값이 3 이렇게 세 개의 실근을 가졌네요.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가장 큰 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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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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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가장 작은 근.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그래서 요거, 요거 두 개 곱해주면 정답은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중요한 건, 자, 이렇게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이 나왔을 때 조립제법을 이용하겠다. 이걸 생각해 주기만 하면 돼요. 알겠지? 자, 한 번 더. 자, 이번엔 4차 방정식이야. 자, 근데 특이한 점은 4차 방정식이면 인수정리를 두 번. 알겠지? 조립제법을 두 번 해야 돼, 두 번. 왜 그런지 알지? 그치? <laughs> 자, 4차 함계수 1, 자, 3차 함계수 마3, 2차 함계수 2, 1차 항 2, 상수항 마4. 자, 요렇게 또 써주고요. 자, 뭐가 넣어서 빵 되는지를 빨리 생각해야지, 그치? 1은 아닐 거고 마1 정도 될 것 같아요. 마1. 자, 1 뚝 떨어지고. 자, 곱하면 마1, 더하면 마4. 자, 곱하면 4, 더하면 6, 곱하면 마6, 더하면 마4, 곱하면 4, 우와, 빵! 딱 맞아 떨어졌지, 그치? 자, 그럼 요 녀석은, 자, 마1 넣어서 0이 됐기 때문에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를 꼭 갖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요 남은 게 이제 3차잖아, 3차. 1, 상수 1차, 2차, 3차. 그러면 조립제법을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알겠지? 자, 얘는 1은 아닐 거고 2 정도, 마이 2, 2 정도 들어가겠다. 그지? 자, 그래서 1 뚝 떨어지고 2, 1은 2. 자, 마 2, 마4 더해주면 2 곱해서 4. 빵! 됐죠? 자, 2를 넣어서 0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x-2. 알겠지? 자, 이제 남은 요 녀석 목. 그치? 요 녀석은 이제 2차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라는 거를 알아낸 거죠. 그리고 자, 이제 이 4차식의 인수분해 결과는 얘였고 등호는 0 있으니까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 다음은 이제 뭐야? 얘들아, 실근, x는 마일이란 실근과 x는 2라는 실근을 알아냈고, 요 녀석이 그럼 당연히 뭐겠어? 허근이겠지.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로 허근을 갖는다는 뜻이잖아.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네. 아유, 이거 우리 또 지겹도록 했던, 그치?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 뒤에 뭐 붙여? 마이너스 2알파 베타만 붙여서 답을 알아내면 되겠죠. 굳이야 또 알파 베타 값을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식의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 2죠. 자, 두 근의 곱은? 그렇지, 2가 되겠지. 자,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2의 제곱이니까 4. 자, 여기다가 2 집어넣으니까 빼기 4. 그래서 정답은 0이 되겠네요. 알겠죠? 자, 우리 3, 4차 방정식에서 가장 기본적인 풀이를 연습을 했어요. 여기는 말 그대로 연산 연습이라서 우리가 3, 4차 방정식의 기본 풀이는 조립제법을 이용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고, 우리 인수분해에서 공부했던 대로, 알았지? 인수 정리해서 뭐 넣어야 0 되는지만 빠르게 판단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